안녕하세요, 불꽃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김포 한강 신도시 운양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릴 것 같아요. 이 주택은 집 앞에 넓은 공원이 있는 주택입니다. 학교도 이 넓은 공원을 가로질러서 가시면 되는데요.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하늘빛 초등학교, 하늘빛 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양역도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영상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의 바로 앞에 있는 마당입니다. 넓은 공원이고요. 어, 아이들 학교를 요 길로 통해서 가시면은 약 도보로 오 분 거리에 하늘빛 초등학교, 하늘빛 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로 넘어가시면은 바로 생태공원, 생태공원을 이용할 수 있는 길이고요. 요 마당을 가로질러 가시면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이 있습니다. 주택에서 공원을 나올 때는 바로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넓은 공원에 오기 전에 보시면은 요런 작은 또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공간은 집 앞에 바로 나와서 여기에서 돗자리 같은 거 피시고 간단하게 아이들하고 아니면 반려견하고 놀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의 외부 모습인데요. 이 주택은 콘크리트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예쁜 집이고요. 김포 한강 신도시에 있는 주택에서 가장 튼튼하고 가장 예쁜 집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보여드리겠지만 프렌치 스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외부는 모노타일 그리고 스타코로 외장 마감을 했습니다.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고요. 제가 앞쪽으로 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의 외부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다가 이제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돼 있어요. 주차할 공간이 되어 있고 옆에도 보시면은 또 하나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차가 두 대신 분은 이쪽에다가 차를 한 대 주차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차가 난 한 대다 그러시면은 이쪽에다가 차를 주차하시고 이쪽은 작은 마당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현관으로 가서 안쪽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시다 보면은 이런 외부에도 이렇게 데크로 마무리 해놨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밖으로 나올 수 있고 이쪽에 나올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어, 전원주택의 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의 현관문인데요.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삼성 제품의 번호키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 앞엔 이 현관 입구인데요. 지금 보실 때 약간 작아 보이는, 약간 세 칸 정도 있기 때문에 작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은 이 안에 보시면 또 하나의 공간이 있습니다. 먼저 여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세 칸 정도 되어 있어요. 일단 여기로 보시면은 깊은 공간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골프채 같은 걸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은 일반적인 신발장보다는 회전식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돌리, 돌리시면은 신발도 편하게 꺼낼 수 있고 보관도 편리한 그런 회전식 신발장입니다. 그리고 보통 운양동의 주택인데 보면은 거실이 바로 이렇게 뚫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주택은 이런 내부의 벽을 마감을 해서 복도식으로 마련했습니다. 그러면은 외부에서 누가 들어왔을 때 사생활 보호도 되고 그런 장점이 있는 주택입니다. 하지만은 또 하나 장점이 있다면은 이게 온전한 벽이면 답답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로 유리로 포인트, 예쁜 유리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 않고 사생활 보호도 되면서 안에서 누가 왔는지 볼 수 있는 그런 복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화장실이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은 이렇게 세면대 그리고 예쁜 금색 수전과 금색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주택은 화장실과 그리고 거실, 주방을 다 보여드리겠지만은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거실 인테리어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옆에도 변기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변기 뒤쪽에 물탱크가 없어요. 원래 물탱크가 없는 제품들은 수압이 세야 되는데 이 주택은 콘크리트 주택이면서도 수압이 센 주택인 거를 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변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발장이 좀 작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여기는 또 이런 공간이 있어요. 계단 밑인데 이 계단 밑에 문을 여시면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그 신발 수납장을 설치하시면은 어, 계절 잘 안 쓰는 겨울 신발, 여름 때는 여름 신발, 그런 신발들을 안에다 또 보관하면 되기 때문에 그 입구에 있는 현관이 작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왼쪽은 거실, 그리고 오른쪽은 주방과 그리고 일 층 방이 있는 그런 구조로 된 주택입니다. 먼저 거실 먼저 보시면은 거실 사이즈는 오 미터 십육에 사 미터 육십이고요. 층고는 굉장히 높은데요. 이 미터 칠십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고급 자재 원목으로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들어와서 보시면은 왼쪽에 이렇게 인터폰도 그리고 온도 조절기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프렌치 스타일, 모던 프렌치 스타일의 주택이고 이 벽도 보시면은 친환경 페인트로 도장 처리를 했어요. wainscoting으로 다 인테리어 하셨고 이 제가 아까 그 복도에 들어오다가 보여드린 부분인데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 막아버리면은 사실은 이제 밖에 들어왔을 때 이제 누가 들어왔는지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유리로 다 처리를 해갖고 인테리어 효과도 주면서 밖에 누가 들어왔을 때 누가 들어왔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주택입니다. 어, 마당이 너무 예쁘게 돼 있네요. 등도 이렇게 예쁘게 다 인테리어 하셨고요. 그리고 이, 여기는 샤시가 아키페이스 제품인데요. 알루미늄 고급 제품으로 되어 있는 샤시고 프레임이 알루미늄입니다. 여기 거실에서 주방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주방을 가기 전에 여기 이제 중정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의 좋은 점은 이 주택 같은 경우 이런 막혀 있으면 좀 답답한데 여기가 뚫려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 않고 햇살이 아주 비춰지기 때문에 아주 좋은 공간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주방인데요. 주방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다 프렌치 스타일로 되어 있고 이런 손잡이 같은 것도 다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광파 오븐 레인지 삼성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싱크볼입니다. 싱크볼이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싱크대도 보시면은 모던 프렌치 스타일로 되어 있고 여기 다 우레탄 도장으로 해서 어, 키친바급의 그런 주방으로 설치를 다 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다 한 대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런 공간이 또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도 냉장고를 한 대 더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에서 거실을 본 모습이고요. 어, 여기는 이쪽에다 냉장고를 놓기 때문에 식탁은 아까 보이는 중정, 중정쪽에다가 식탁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햇살도 내리쬐고 여기에다가 식탁을 이렇게 놓게 되면은 어, 대화하시면서 주부님과 가족도 대화하시면서 식사도 할 수 있고 밖에도 보이니까 너무 좋은 위치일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다 아치도 프렌치 스타일로 해서 인테리어를 예쁘게 했습니다. 그 이 주택은 제가 이제 뒤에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이 문을 열고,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 또 하나의 작은 주방이 있습니다.
이 주방의 장점은 사실 주택이나 아파트에 요리를 하다 보면 생선 같은 거 요리하잖아요. 생선 같은 거 요리하다 보면은 냄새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그런 걸 조리하시면은 여기에 뒤에, 제 뒤에 문이 큰 게 있기 때문에 환기도 잘 되고, 그리고 이 안쪽에 인덕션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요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수도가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다 세탁기를 아래 위로 건조기랑 두 대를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은 어, 손빨래 할 수 있는 수도관도 밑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 여기 데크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작은 빨래 같은 걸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저녁 때 퇴근하셔갖고 식사하고 나오시면 사실은 멀리 갈 수 있지만은 가까운 데 보시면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 뒤쪽에 이런 운동기구가 있어요. 여기서 간단하게 가족들 운동하시고 얘기하시고 그러고 바로 앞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공간이 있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운양동에 보시면은 보통 일 층에 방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손님들하고 많이 얘기하다 보면은 나이가 좀 드신 분들도 계시고 좀 다리가 불편한 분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한테 일 층에 꼭 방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층에, 이 주택은 일 층에 방을 만들어 놨어요. 방 사이즈는 삼 미터 삼십사에 삼 미터 팔입니다. 충분히 싱글 침대하고 화장대, 작은 옷장을 놓을 수 있는 사이즈고요. 창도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가 않은 그런 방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주택은 대지가 사십팔 평이지만은 실사용면 칠십 평인 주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밖에서 보인 것도 웅장하지만은 안에 들어오시면 더 웅장한 그런 주택입니다. 제가 이제 이 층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계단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 곡선 처리가 돼 있어요. 이게 집에서 이제 아이들이 있는 경우도 있고 손자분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계단이 날카로우면 다치겠죠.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 세세하게 작업을 해서 지은 집입니다. 이런 계단 올라가는 벽도 이렇게 wainscoting 하나로 할 수 있는데 이런 전체를 다 신경 써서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럽고 모던 프렌치 스타일의 느낌이 나는 주택입니다. 이 층에 올라오시면은 방이 세 개가 있어요. 아이들 방 두 개, 그리고 안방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방인데요. 여기는 사이즈가 삼 미터 삼십오에 삼 미터 팔입니다. 창도 두 군데 이렇게 예쁘게 나 있고, 작은 사이즈 방이 아니기 때문에 침대하고 옷장을 놔도 충분한 사이즈의 방입니다. 그리고 각 방마다 이렇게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에서 보면은 이렇게 전망이 아주 잘 나와요. 앞에 공원, 시에서 관리하는 공원이에요. 그래서 매년 매 계절마다 되게 예쁘게 관리가 되는 그런 공원입니다. 아무래도 이쪽에 콘센트가 있는 거 봐서 이쪽에 책상을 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장을 놓고 지금 제가 있는 위치에다가 침대를 놓으시면은 충분히 학생이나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 여기를 통해 나가시면은 중간에 이렇게 중정이 있어요. 아까 일 층에서 보여드린 식탁 자리죠. 중정이 있고 여기에는 예쁜 샹들리에 등이 달려져 있습니다. 보통 이 층고가 낮으면은 좀 위험한데 여기는 제 가슴 높이 와요. 가슴 높이 오기 때문에 전혀 위험하지 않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방을 가기 전에 보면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화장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화장실과 벽과 그런데 포인트, 인테리어 포인트를 가장 많이 준 주택이고요. 지금 보신 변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거울, 슬라이드장, 그리고 샤워기, 그 이동식 욕조, 성인이 들어가 있으면 충분한 사이즈의 욕조입니다. 벽도 이렇게 포인트 주시고 약간 핑크빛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창도 있기 때문에 어, 환기 잘 되기 때문에 습기나 이런 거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입니다. 옆방 보여드리면은 여기는 사이즈가 삼 미터 삼십오에 삼 미터 팔입니다. 여기도 각 방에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도 예쁘게 두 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옆방도 그렇고 이 방도 그렇고 밖에 보면은 전혀 답답하지가 않아요. 이런 지금도 보이시면 나무도 보이고 공원도 보이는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도 충분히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어, 침대 놓고 옷장 놓고 해도 공간이 충분히 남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는 삼 미터 구십팔에 삼 미터 팔십입니다. 보통 요즘에 그 부부들이 보시면은 침대를 퀸 사이즈를 하나 쓰는 경우도 계시는데 침대 싱글 사이즈 두 개를 쓰시는 분도 계세요. 왜냐하면 좀 잠을 편하게 자기 위해서 침대 사이즈 두 개를 붙여서 두 개의 침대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두 개의 침대를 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해가 잘 들어오고요. 아까 뒤에서도 보여드렸지만은 굉장히 창이 크게 나있기 때문에 답답하지가 않는 그런 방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중정 부분도 이렇게 유리로 처리해서 여기다 블라인드나 그런 거 달면은 이제 뭐 사생활 보호 되겠지만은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그 안방 이 앞쪽에 보시면은 옷장이 되어 있습니다. 한 세 칸 반 정도의 옷장이 되어 있고요. 제가 안에를 잠깐 보여드리면 사이즈도 아주 깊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바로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이제 문이 양쪽으로 열 수 있는 문이 달릴 예정입니다. 문이 달릴 거고, 들어가시면은 먼저 타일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디 호텔에 온 느낌이 드는 그런 타일이고요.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에도 장이 있지만 안에 들어오시면은 이 왼쪽에도 작은 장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호텔 가시면은 어, 거실에도 하지만 이 화장실 자체에서도 옷도 갈아입고 모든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이 필요한데, 이 주택은 이런 공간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옷도 갈아입고 화장도 하고 모든 걸 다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이런 가운 같은 거를 걸 수 있는 그런 것도 설치해 놨고요. 거울도 보시면은 이렇게 사각에 예쁜 호텔 좀 예쁜 프렌치 스타일에 되어 있고, 보통 세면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런 공간이 좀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여기다 화장품이나 여러 가지 드라이기, 호텔 가면 많이 쓰시죠? 그런 걸 놓으신 다음에 여기서 매일 준비하시고 출퇴근 준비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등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 보면은 샤워 시설과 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수압이 아주 강한 탱크 없는 변기고요. 이런 것도 금색으로 예쁘게 포인트 주셨고, 여기 들어가셔갖고 샤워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전 하나하나에 신경을 많이 쓴 주택입니다. 여기서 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지금 문이 없지만은 문이 달리면은 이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 마무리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의 모던 프렌치 스타일의 주택입니다. 그리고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삼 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이 바로 앞에 있는데요. 이 삼 층으로 올라가서 제가 삼 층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삼 층인데요. 삼 층에 올라오시면 또 하나 장점이 있어요. 여기 창이 있는데 이 창에서 외부를 바라보시면은 여기 바로 생태공원입니다. 생태공원 앞에 그 한강이 고의 일산인데요. 여기서 길만 건너시면 바로 공원이고 한강인 그런 입지에 있는 주택입니다.
삼 층에도 이런 수납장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층고를 보시면은 이 팔을 뻗어도 닿지가 않는 그런 높이에 있는 주택이에요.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고, 여기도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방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방도 하나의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보통 다락을 그냥 다락이라고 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 주택은 방처럼 써도 충분한 공간이고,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또 하나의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도 수납 공간을 만들면은 방을 쓰면서 또 하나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삼 층에도 보통은 창이 작아 답답한데 여기는 창이 크게 나 있어요. 지금 해도 아주 잘 들어오고, 테라스를 이쪽에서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쪽에서도 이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테라스를 보여드리면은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 주택이고, 지금은 이런 넓은 공간이 있는데 만약에 필요하시면 여기다가 이만큼 막을 치면은 여기 텃밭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주택이기 때문에 텃밭을 하고 그리고 식물을 키워도 전혀 문제가 없는 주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김포 한강신도시 운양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시켜드린데요. 이 주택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고 아이들이 도보로 약 오 분 거리 있는 학교를 공원을 통해서 이동할 수 있는 안전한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이런 현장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현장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